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 다양한 첨단 기술로 대한민국 의료 서비스를 혁신합니다. 스마트병원 선도모델 개발 지원 사업은 정보통신기술을 의료에 활용하여 환자의 안전 강화, 의료 서비스의 질적인 향상을 위해 다양한 선도모델을 개발하고 이를 검증하는 사업입니다. 2023년에는 환자 안전 환경 조성을 주제로 스마트 투약 안전 환경 조성, 스마트 병원 환경 관리, 그리고 의료진 교육 훈련 분야의 선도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대한민국 스마트병원 선도 모델을 찾아가 볼까요? 스마트 환자 안전관리. 스마트 병원은 입원 환자가 안전한 환경에서 치료받을 수 있도록 고위험군에 대해 섬망 스크리닝을 실시합니다. 섬망 위험도가 높은 환자는 의료진에게 알림을 주고 스마트 입원 환경 시스템을 통해 온도, 밝기 등 병실 환경을 맞춤형으로 자동 조정합니다. 환자가 입원을 위해 병동에 도착하면 간호사는 PDA로 병상을 배정하고 환자 정보는 자동으로 병상 및 병실 표지판, 그리고 전자의무 기록과도 자동 연동됩니다. 입원 중인 환자는 웨어러블 기기를 착용하여 의료진이 실시간으로 생체 정보를 모니터링하고 재활치료 시 이동의 편의성이 향상되고 치료 과정에서도 환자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웨어러블 기기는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한 신생아에게도 적용되며 신생아의 실시간 상태 파악이 가능해졌으며 치료를 위한 이동 편의성이 증가되었습니다. 또한 주변 환경에 민감한 신생아 중환자를 위하여 온습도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함으로써 안정적인 병실 환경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병원은 병원 내 환자 안전 위험 요소인 투약 오류를 최소화하기 위한 솔루션으로 환자가 기존에 복용하고 있던 의약품이 있는 경우 알약 식별 AI 모듈을 통해 빠르고 정확하게 약을 판별할 수 있습니다. 입원 환자의 심전도 결과는 인공지능에 의해 자동으로 분석되어 투약 시 환자의 상태 변화에 따른 투약 지속 위험 여부를 의료진이 확인할 수 있으며 보다 정밀하고 안전한 투약을 위해 속도 설정 및 위험 상황 감지가 가능한 infusion 펌프 관리 솔루션을 적용하였습니다.
의사가 구두로 처방한 내용에 대해 간호사가 전자의무기록에 입력하고 의사의 모바일 앱에서 다시 한번 확인 절차를 거치게 함으로써 전달 과정에서의 오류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입원 환자의 투약 오류를 감소시키기 위해 투약 봉투에 바코드를 인쇄하고 간호사는 투약 전 최종적인 투약 확인을 위하여 투약 봉투의 바코드와 환자 바코드를 비교합니다. 또한 모바일 앱을 통해 의료정보와 연동된 투약 알림 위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퇴원한 환자에게는 복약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알림 메시지를 보내주며 복약 여부에 대해 환자가 직접 자가 기록을 하게 되어 의료진이 환자의 복약 현황을 보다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병원 환경관리. 스마트 병원은 의료 폐기물 관리의 효율화를 위해 RFID 기반의 의료 폐기물 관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의료 폐기물 수거는 이송 로봇을 활용하여 직원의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신체적 위해 요소를 제거하였으며, 병동 앞에 적치된 의료 폐기물은 RFID 신호를 통해 집하장으로 자동 전달되어 전담 인력에 의해 수거됩니다. 집하장에서 측정된 배출량은 한국환경공단 시스템 및 병원 스마트 의료 폐기물 관리 시스템으로 연계되어 디지털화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효율적인 의료 폐기물 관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수집된 의료 폐기물 데이터는 병원의 ESG 활동 및 운영 효율화를 위한 데이터로 가치 있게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병원은 의료기기 안전관리 업무 효율화를 위해 주기적으로 수행되는 병동 내 의료기기 점검을 디지털화하였으며, 의료기기 사용 현황 및 위치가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을 통해 자동 기록되어 간호사의 업무 효율성이 높아지고 적시에 의료기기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마트 의료진 교육, 훈련. 스마트 병원은 의료진 교육에도 최신의 디지털 기술을 활용합니다. 중증 외상 수술 교육을 위한 VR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실제 수술 환경을 반영한 가상 공간에서 의료진 교육 훈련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실시간으로 피드백을 전달합니다. 또한 멀티 플랫폼을 활용하여 원거리의 교육생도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지역 간 의료 격차 해소에도 기여를 합니다.
중등도가 높은 응급 상황에 효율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인공호흡기, 제세동기 등 의료기기 사용법을 AR 프로그램으로 개발하였습니다. AR 기술의 활용으로 시공간의 제약을 뛰어넘어 실제 사용 환경과 같은 수준에서 반복적인 교육이 가능합니다. 중앙교육관제센터에서는 교육 진행 상황을 실시간 모니터링하여 교육의 질적인 향상을 도모하는 등 차별화된 스마트 교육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스마트 병원은 환자 중심의 의료 서비스 환경을 조성하고 대한민국 의료 서비스를 혁신하여 더 나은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병원을 찾는 모든 국민이 안전할 수 있는 환경. 스마트 병원이 그 길을 먼저 열어가겠습니다.